샤워할 때도 조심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어, 요즘에는 이 욕조 샤워보다 이 샤워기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자칫 잘못하면 세균 샤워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이 샤워기에 숨겨진 끔찍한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보기만 해도 훈훈해지는 샤워 장면, 깨끗하고 섹시한 이미지로 묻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었죠.
잘생겼다. 깨끗해 보이잖아요.
몸매가 좋잖아요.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요.
스트레스까지 확 날려주기에 단 하루도 포기할 수 없었던 샤워. 하지만 샤워기가 세균의 온상이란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아니요.
뭐 아예 생각도 안 하죠.
거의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어.
어머니가 하시나?
아니, 대체 샤워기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어,
며칠 전 미국에서 발표된 충격적인 보고, 샤워기 꼭지에서 폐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세균이 검출됐다는데요. 그 수치가 가정에서 흔히 쓰이는 정수기에 들어있는 박테리아 잔존량의 약 백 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저는 믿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 세균이 사람이 샤워할 때 흡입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좀 충격적인 내용이죠. 온몸이 막 아우, 여기저기 쑤시고 결릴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온수라는 샤워기 마사지인데요. 그리고 쉽게 머리도 감을 수 있고 몸을 닦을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샤워기 때문에 병에 걸릴 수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샤워기 속에 너 도대체 누구냐? 샤워기의 속사정을 알아보기 위해 찾은 곳, 바로 여섯 살, 네 살 딸아이의 엄마 김은진 주부를 만나봤습니다. 이제 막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가은이를 씻기려던 중이었는데요. 여느 엄마들처럼 이렇게 샤워기를 이용해서 아이를 씻기시고 있었습니다.
아기 때는 물을 받아서 주로 씻겨줬는데 커서는 주로 샤워기로 씻겨줘요. 그게 더 빨리 씻겨지고 깨끗하게 씻겨지는 것 같아서 그렇게 주로 닦아주거든요.
음. 어, 깨끗하게 씻겨진 것 같아요?
깨끗하지 않나요? <laughs> 깨끗하게 씻겨진 것 같아요.
어때요? 샤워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네, 좋다고 하죠.
시원해요, 그죠?
시원해요?
네, 설치한 지는 사 년이 조금 넘었지만 겉보기는 멀쩡하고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다고 하는데요.
사 년 동안 거의 청소를 안 하셨습니까?
그죠. 겉에만 그냥 살짝 닦고 속에까지는 잘 안 닦게 되더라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겉으로 봐서는 멀쩡하거든요.
네.
그런데 안에는 얼마나 또 많은 세균이 들어있는지 전문가분 모셔서 한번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균은 모두 내게 맡겨다오. 집안의 위생 상태를 점검하러 온 두 사나이. 매일 두 아이를 씻기는 일 등 공신 샤워기부터 열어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렇게 시커멓게 낀 물때. 눈으로 보니까 더욱 궁금해지는 샤워기 꼭지의 오염도 직접 측정해 봤습니다. 얼마나 났습니까? 오, 수치가 사백육십이 나왔어요.
어, 세상에.
수치는 사백이십육. 이 숫자로만 봤을 때 잘 모르시겠죠? 오염이 어느 정도로 심각할까요?
이 사백육십은 일단 놀라운 숫자 같은데 기본 수치라는 게 있습니까 혹시?
예, 그렇습니다. 기본 수치 삼십입니다.
삼십이면
기, 못해도 지금 열 배 정도가 되는 거죠?
아이들 매일 샤워하고 저는 샤워기로 양치도 하는데 네. 너무 <laughs> 너무 더럽네요. 아, 나 너무 미안해. 엄마가 몰랐어.
오염이 예상되는 곳으로 이곳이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물기와 이 음식물 접촉이 많은 도마도 함께 측정을 해봤는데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샤워 꼭지의 오염도가 변기보다 높다는 사실. 왜 물이 흐르는 샤워기 꼭지 안이 오염이 더 심한 것일까요?
일반적인 미생물이나 생물체가 생장할 수 있는 충분한 조건입니다. 습기와 그리고 온도가 충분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다른 기타의 여타의 미생물도 네.
그렇습니다.
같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네. 어, 좀 더 자세한 결과를 알아보기 위해서 샤워기에서 채취한 이물질을 세균 배양 실험에 맡겼습니다. 이십사 시간 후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배양된 이 세균들을 꺼내봤는데요. 하얗게 올라온 세균들 보이십니까?
색으로 보이는 이런 점들이 다 세균들입니다.
네.
일반 세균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 세균 수가 한 천 마리 정도가 나왔는데 그 작은 그 홀 안에서 그 정도 균이 많이 나왔다고 하는 거는 어, 상당히 많이 오염이 돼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 세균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 다른 사람한테 일으킬 수 있는 병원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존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세균이 무려 천 마리! 이십사 시간 배양해서 검출한 일반 세균은 유해균인지 판단하기까지 몇 차례의 배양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샤워기 안전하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샤워하면서 뭐 보통 입으로 가글도 하고 샤워기로 신경은 아직까지 안 쓰이는데요.
양치하고 나서 그거를 입에 이렇게 뿌리는 거죠.
위에서 쏟아지면 양손이 자유로우니까 그냥 <laughs> 그냥 집에 욕조에 빨래 담겨 있어가지고 잘 못 써요, 욕조.
네, 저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그렇다면 미국에서 검출된 마이코박테리움균은 어떤 병을 유발하는 균일까요?
<laughs>
미국에서 연구에 의하면 황색 포도상 구균을 포함한 세균들이 발견되었는데요. 다른 곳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마이코박테리움 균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 균은 결핵을 일으키는 균종의 하나로 어, 어린이나 노약자인 경우에는 이를 통해서 결핵도 감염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위험하군요.
그렇습니다. 이 샤워기 꼭지에서 검출된 세균 중에서도 식중독을 일으키거나 인체에 유해한 균이 섞여 있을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안 씻을 수도 없고 세균 걱정 없이 샤워하는 방법 없을까요? 이제는 뿌리지 말고 받아라! 같은 샤워기에서 나온 물인데 왜 받아놓은 물이 괜찮을까요? 다들 궁금하시죠?
균이 샤워기를 통해서 물방울이 작아진 형태로 분사가 되면 어, 구강이나 호흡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감염을 일으킬 경우가 더 많고요. 욕조에 있는 경우에는 물방울 입자가 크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경우가 작아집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좁거나 혼자 사시는 분들은 욕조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일 분 정도 샤워기를 틀어놨다가 샤워를 하면 최초 병원균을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플라스틱보다는 금속 제품을, 열에 약한 플라스틱은 세균막 형성이 훨씬 쉽다고 하네요.
어허.
여기서 잠깐 알아두면 유용한 샤워기 청소법. 이 샤워기를 쓰다가 물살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 구멍에 물때가 껴서 그런 건데요. 식초를 넣은 뜨거운 물에 샤워기를 담갔다가 칫솔로 이렇게 싹싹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매일 샤워는 했지만 정작 물이 나오는 샤워기의 위생까지는 생각 못 하셨을 텐데요.
네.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샤워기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챙겨야 되겠네요.
음.
음.
너무 집중해서 보셨어요.
어떻게 좀 뭐 잘 하고 계시긴 합니다만 충격적이네요.
예.
아, 전 더구나 이렇게 기관지가 나쁘기 때문에 폐질환 나쁘다 굉장히 걱정이 되거든요.
음. 예.
매일 샤워하는데 정말 충격적입니다. 어떻게
예.
네.
하면 없앨 수가 있어요?
예.
네, 뭐 지금도 당장 샤워기 어, 확인해보고 싶은 주부님들 많으실
예.
네.
텐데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직접 분해를 해봤습니다. 자, 보시면요.
예.
여기가 지금 물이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음.
예.
여기가 지금 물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물때가 낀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색이 변색이 됐군요, 때로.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쪽으로 갈수록 진해지네요, 색깔이.
예.
네, 맞습니다. 이렇게 늘 습하고 온도도 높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부분이 어, 박테리아나 또 오염물질의 온상지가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쓰는 저 샤워 꼭지인데
네.
네.
이게 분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겉만 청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앞으로는 이 저, 어, 어떤 필터를 제거해서 우리가 청소하는 방법처럼 분해를 해서 청소할 수 있게 제조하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